삼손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말씀은 사사기 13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큰 두 번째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인물과 사물을 분해해드리는 저는 시간을 언제나 가지고 말씀해드립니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 나오는 여호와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구원자이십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사자가 나오는데 사자는 천사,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천사입니다. 그리고 삼손이 나오죠. 삼손은 구원자, 나 내 영혼입니다. 그리고 나귀 특변은 공격 도구이고 말씀으로 해석합니다. 그 다음 블레셋인 30명, 1000명, 3000명 이라는 것은 내 마음속의 악으로 봅니다. 그 여우 300마리는 마음 말씀으로 풀이합니다. 그리고 횃불이 나오는데 횃불은 성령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받아야 할 자들입니다. 딤나 여인, 가사 여인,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는 내 마음의 악과 정욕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천국입니다. 블레셋은 세상이고요. 물은 말씀입니다. 이렇게 본문을 제가 풀이해드렸습니다. 삼손 이야기는 예수님 이야기이면 내 이야기입니다. 나실인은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라고 했습니다. 삼손을 예수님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을 구원하리라. 마태복음 1장 21절 보겠습니다. 저희를 죄에서 구원하리라. 본문 5절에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니라고 같은 맥락이죠. 하셨습니다. 삼손이란 태양과 같은 뜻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인 빛이 사라진 어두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인 빛을 세상에 비추어 아침이 오게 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큰 세 번째는 본문은 삼손으로 말미암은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으로 해석해 보면 성육신으로 탄생하셨고 삼손은 하나님의 계획과 예언의 선포로 탄생했습니다. 그 사역은 예수님은 삼위 사역하셨고 삼손은 20년의 빛의 사역했습니다. 사사기 16장에 보면. 그리고 수난은 계획, 연습, 예언, 실행, 적용, 완성은 산영이며 이런 것으로 보면 상황이 똑같고 대상이 다를 뿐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은 무덤 속에 있고 삼손은 사사기 16장 21절에 옥에 갇히고 죽음, 무덤, 초림 사건입니다. 그 부활은 사사기 13장 5절에 하나님의 계획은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하리라. 부활 무덤은 재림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원 사역을 삼손을 통해 초림과 재림의 사건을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탄생은 하나님의 계획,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 구원 계획, 삼손 탄생 예언입니다. 사무엘상 13장 5절에서 7절 보겠습니다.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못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라 하니라. 이 사사기 13장 5절에서 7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역이라는 말은 예언 선포입니다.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라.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다라는 예언 선포입니다. 그리고 삼손은 내 영혼입니다. 삼손이 세상으로 세 번 내려갔는데 그 여자 때문에 내려갔습니다. 그 여자는 마음의 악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딤나에 가서 여인 만났고 가사 가서 기생을 만났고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는 내 마음속에 악이며 세상으로 갔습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된 나실인 삼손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구별된 삶을 망각하고 욕심, 탐심, 정욕에 못 이겨 세상 것을 사랑하고 가까이 한다면 삼손 내 영은 계속 약화됩니다. 그리고 삼손 내 영혼이 어긴 나실인의 규례는 무엇입니까? 죽은 사자의 몸에 벌떼가 붙어 꿀을 생산했는데 삼손이 그것을 먹느라고 부정한 시체를 만졌고 부정한 것을 먹었습니다. 사사기 13장 4절에서 7절 말씀에는요. 딤나 여인과 결혼하느라 일주일 동안 혼인잔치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포도주를 먹게 됩니다. 사사기 14장에서 10절입니다. 가사의 여인은 이방 여인과 합방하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의 끈질긴 유혹과 앙탈로 힘의 출처인 하늘의 비밀을 누설하고 맙니다. 나실인의 규례가 뭡니까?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는 것을 알려주셨는데 삼손은 이 모든 것을 다 어겼습니다. 그 삼손 내 영혼의 가장 취약한 점은 세상 여인에게 빼앗기는 정욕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거룩하고 구별된 나실인인 사사라도 자신의 영과 마음으로 잘 관리하지 못하면 약해지고 넘어지고 죽습니다. 이 성경에서 영이 성장하지 못한 자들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창세기 6장 2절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아름다움을 보고 사랑하며 아내를 삼습니다. 정욕 때문에 경건과 구별된 신앙이 무너지고 맙니다. 민수기 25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이스라엘 남자들이 싯딤에서 발락의 모략으로 우상 섬기는 모압과 미디안 미녀들에게 미혹되어 부정한 술과 음식을 먹고 우상에게 절함으로 하나님을 배교합니다. 그 즉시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심판은 죽음입니다. 염병으로 죽은 자가 그때 24,000명이었습니다. 창세기 39장 7절에서 23절에 보면 23절까지 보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은 보디발 장군 부인의 집요한 유혹에도 절대 무너지지 아니하였고 범죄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형통한 자가 되어 그 나라의 총리 대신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여기서 또 분해해보면은 사람 사물을 분해해보면은 사람은 하나님, 마노아 어머니 딤나 여인 아내고 장인 가사 기생 소렉의 들릴라 이스라엘 백성 블레셋 백성 삼손 친구들 30명 여호와의 사자. 그리고 사물이라는 것은 딤나고 가사고 소렉 골짜기 7일 결혼잔치 사자 꿀 속담 죽은 <clears throat> 30명 1000명 3000명 나귀 특벼 성문짝 활줄 세밧줄 날실 머리카락 일곱 가닥 눈줄 감옥 소경 나실인 맷돌 머리털 다곤 두 눈의 집 포도나무 소산 포도주 독주 불꽃 염소 새끼 번제 할례 벽 겉옷 소년 암송아지 아내 사랑 삭도 먹는 것 꿀 강한 것 사자 여우 3000마리 횃불 바늘 같은 배를 짤 때 쓰는 제구엔 학골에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고 하는데 구분은 구원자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구원받을 자는 삼손, 마노아, 어머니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구원 방해자는 블레셋 백성, 딤나 여인, 가사 기생, 소렉 골짜기 들릴라 마귀가 보낸 자들입니다. 사자를 이긴 자는 삼손, 다윗, 다니엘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기록을 보면 여기서 이제 실체를 찾아보면 이스라엘 진영은 천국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구원자이시고요. 블레셋 진영은 세상 지옥입니다. 삼손은 나 내 영혼이고요. 삼손은 링에 올라가 친구들과 싸우고 블레셋 백성, 마귀 소속 백성과 싸우고 연인들과 싸움합니다. 그것은 마음과 싸움합니다. 삼손이 하나님을 선택하면 살고 마귀를 선택하면 죽습니다. 내 영이 영의 생각을 선택하면 살고 마귀를 선택하면 죽습니다. 내 영이 마음의 선을 쫓아가면 살고 마음의 악을 쫓아가면 죽습니다. 내 육체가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살고 육체의 열매를 맺으면 죽습니다.
삼손의 생애를 보자면 BC 1100년에 출생해서 아버지 마노아입니다. 출생한 이스라엘 15대 사사로 20년간 인도했고 BC 1080년에 딤나에 내려가 블레셋 딸과 결혼했습니다. 내려가서 30명 죽이고 여우 300을 잡아 불로와 곡식과 감람원을 사르고 블레셋 사람을 도륙하고 이스라엘 백성 삼손을 배신했고 나귀 특배로 1000명을 죽이고 이 세상에 가서 만가지 일을 이제 하나님 떠나서 다 했는 자가 삼손의 생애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본문 강해를 보면 영적 싸움인데 1차, 2차, 3차전 싸움이죠. 이 3차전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